제목, 상처. 손목을 숨기고 정면을 응시했을 때 그 사람이 아니고서는 숨겨진 아픔을 온전히 알아챌 수는 없었습니다. 그저 그 표정에 서린 눈빛만으로는 눈빛의 정확한 의미를 알 수 없었습니다. 남모를 아픔을 참으며 그것을 내비칠 순 없었고 모든 것이 닫힌 것만 같이 막막한 상황에서 돌이켜보면 점점 더 막막해지고 마음은 자꾸만 답답해질 수도 있습니다. 원한을 통하여 또렷해지는 얼굴들이 떠오르고 그 얼굴들을 조용히 응시하였습니다. 따가운 시선에 그 얼굴들이 다 뚫어져 버릴 때까지. 그런 뒤라면 불편한 구두를 벗고 맨발로 걸어가 푹신한 침대에 몸을 기대고 눈물을 닦아내도 좋습니다. 상처가 다 아물지 않았겠지만 조금씩이라도 웃어보는 연습을 해보아도 좋습니다. 아직은 어색하더라도 다시 자신의 삶을 살기 위하여.